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이제 법무부에서 범죄피해자 보호 지원 라디오 캠페인 녹음을 하러 왔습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진심으로 홍보하는 그런 홍보대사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 홍보대사 되신 지 꽤 오래되셨죠?
네, 지금 1년 넘은 것 같아요. 좋은 취지니까 그래서 한 번만 하기도 아쉽고 그래서 그 도전을 하기에는 조금 늦지 않았어.
이렇게 떨어뜨려 보시면
이렇게. 그럼 키랑 몸무게도 물어보는구나. 키랑 몸무게는 몇이야? 잘 알릴 수 있는 명예보호관찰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누구보다 국민들과 밀접하게 연계돼서 일하시는 분들이 또 법무부 직원분들이시거든요. 그래서 경찰관분들 못지않게 소방관들 못지않게 정말 국민들 옆에서 우리의 그런 것들을 지켜주시기 위해 애써주시고 계신다는 점을 이번 법무부 홍보대사를 하게 되면서 알게 돼서 조금 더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 주신다면 이분들의 노고를 또 알 수 있지 않을까. 네. 저희가 학교에서 막 소방서 이렇게 견학도 가고 막 경찰서 이렇게 견학하는 것처럼 그런 것도 이제 견학 프로그램으로 학교에서 만들어지면은 조금 더 아이들도 많이 알게 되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성장하게 되면서 어른이 되고 더 이렇게 기관들을 많이 알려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. 교육부 보고 계시죠? 네, 법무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, 좋은 조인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배우 윤박입니다. 범죄는 멀리 있지 않고 당신도 범죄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일상을 파괴하는 범죄. 하지만 함께라면 피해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국가와 함께 트라우마를 치료하고 일상으로 회복하는 과정은 피해자의 당연한 권리입니다. 모두 함께하면 되찾을 내일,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범죄 피해로 고통받고 있다면 전화하세요. 범죄피해자 원스톱 솔루션 센터 1577-1701. 이 캠페인은 법무부가 함께합니다.